요즘 시중에서 파는 면들은 첨가물이 많아 건강 걱정이 많으십니다. 내 아이에게 마음 놓고 주기 어려운 그런 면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서 직접 면을 만들어 먹기로 하였습니다. 한경희 제면기 하나면 밀가루와 물만 넣어도 완벽하게 반죽하고 원하는 굵기와 모양대로 면이 나옵니다. 제가 직접 우동 크기 면틀로 만든 비빔고기국수, 짜장면, 콩국수, 애호박 온면 4가지 요리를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한경희 제면기는 자동 계량 시스템으로 밀가루와 물 양을 최적화합니다. 덕분에 매번 실패 없이 쫄깃한 반죽이 완성됩니다. 스테인리스 반죽봉이 강력히 회전하여 손으로 반죽한 듯한 탄력 있는 면발을 만듭니다. 출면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부드럽고 안전하게 면이 나옵니다. 수동 모드로 원하는 시간과 속도로 출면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야채즙이나 계란 같은 특별한 수분도 넣어 건강한 면을 만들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제가 오늘 만든 면은 우동 크기 면틀로 뽑았습니다. 이 굵고 쫄깃한 면발이 매콤한 비빔고기국수부터 짜장면, 콩국수, 애호박 온면까지 정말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한경희 제면기의 진짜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소면, 중면, 굵은 면, 수타면, 파스타 등 원하는 면틀을 교체하여 내 입맛과 요리 스타일에 딱 맞는 다양한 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비빔고기국수는 우동 굵기 소면을 삶아 매콤 달콤한 고기 양념과 아삭한 채소를 올렸습니다. 쫄깃한 면발과 양념이 어우러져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신선한 면 덕분에 고기 맛도 더 살아납니다. 짜장면은 두툼한 우동 굵기 면발에 달콤한 짜장 소스가 쏙쏙 배어들어 식감과 맛이 뛰어납니다. 집에서 만든 소스로 건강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콩국수는 굵은 우동 면발이 진한 콩 국물과 만나도 쉽게 불지 않고 쫀득한 식감을 유지합니다. 여름철 별미로 온 가족이 즐겨 먹습니다. 애호박 온면은 애호박과 숙주를 넣어 만든 건강한 면에 따뜻한 국물을 부어 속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부드러운 우동 크기 면발 덕분에 아이들도 잘 먹습니다. 세척도 쉽습니다. 부품이 완전 분리되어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깨끗한 관리 덕분에 언제나 신선한 면을 안심하고 만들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든 면은 확실히 신선하고 건강합니다. 시중 면에 남아있는 인공 맛이나 첨가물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내 가족을 위한 건강한 식단을 원하시는 분들께 최적입니다. 한경희 제면기로 다양한 면을 집에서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 건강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